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의류 도매시장에서도 폐업한 가게들이 곳곳에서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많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한 경제적 충격을 겪고 있으며 특히 의류업계는 소비 감소와 오프라인 매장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폐업한 가게들은 벼랑 끝에 몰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지만 이는 모든 상황을 해결해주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대중의 지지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군데군데 가시다 보면 비어있는 점포들이 꽤 많아요. 그 점포들이 뭐 버티다 버티다 안 되니까 손들고 가는 거예요. 빛깔이 최대한 다 끌어 썼는데 더 이상 이제 빛날 데도 없고 좀 접어야죠.
코로나 때 받았던 소상공인 저금리 대출이 만기되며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코로나 때 긴급자금 다 풀었잖아요. 네. 그게 올해부터 원금까지 같이 상환해요. 기존에 뭐 40만 원, 50만 원, 60만 원 이자만 냈던 사람들이 이제 원금까지 들어가면 거의 200만 원 돈을 내게 되니까.
국내 은행에서 지난 2월 말 기준으로 한 개월 이상 원리금을 연체한 비율이 한 달 새 0.06%포인트 상승하여 0.51%로 높아졌습니다. 이는 2019년 5월 이후 4년 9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번 한 달간 은행권에서 발생한 새로운 연체 채권은 2조 9천억 원에 이릅니다. 특히 중소법인과 개인사업자의 연체율 상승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금리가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기미를 보이지 않으면서 상환 능력이 떨어지는 취약차주들을 중심으로 부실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은행들은 대출 문턱을 높이는 등의 조치를 취함으로써 부실 채권의 발생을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금융권인 저축은행의 연체율과 서민급정 카드론 잔액도 모두 역대 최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자영업자가 우리 경제에서 좀 차지하는 비중이 적지가 않잖아요. 크게 영향을 받게 되면은 내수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은행의 건전성 입장에서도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금융당국은 코로나 이전 연체율보다 낮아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는 입장이고 당초 시장 전망과 달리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질 경우 경기 둔화에 따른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638-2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